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어, 기본적으로 이제 다시 한번 리듬 찾고 소리 찾고 해서 여기 registration set list라는 이 저장 뱅크에다가 저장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템포를 조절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리듬을 찾으실 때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 스타일, 요 스타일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요렇게 스타일이라고 위에 여기 두 칸이 있는데 위에 거에서 깜빡이면서 스타일이라는 게 여기 깜빡입니다. 요때 번호를 공공일 번부터 구백일 번까지 다양하게 있지만 여기서 원하는 거, 뭐 댄스 계열을 원한다, 공육오 번부터 공육오 번부터 house garage 이렇게 나오니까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육십육 번 갈 때는 공육육 안 누르고 플러스로 하우스 리듬, 드림 리듬, 뭐 테크노 리듬. 자, 테크노 리듬이 이렇게 마음에 들으셨으면은 이번에는 이제 소리를 선택을 할 거예요. 소리 선택은 스타일 옆에 있는 요 키보드 세트, 요걸 누르시면은 요거 밑에 거가 깜빡거릴 겁니다. 자, 눌러볼게요. 이렇게 키보드 세트이라고 요게 깜빡거리죠. 그러면 지금 현재는 피아노 소리가 나오는데 여기서 키보드 세트에서 올겐 소리 공삼일 번부터 공삼일 번부터 이렇게 눌러가지고 뭐 마음에 드는 이렇게 재즈 올겐 소리를 선택을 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 테크노 소리와 테크노와 이제 재즈 올겐을 선택을 하셨으면은 이제 자, 스플릿, 여기 스플릿도 잘라주시고 여기서부터 소리고 여기서부터 잘리는 겁니다. 자, 그럼 이쪽에 왼쪽은 코드 잡고 테크노 리듬에 오른쪽은 재즈 올겐으로 멜로디를 쳐줄 수 있는 거, 요거를 템포를 이제 조절을 해서 지금 백삼십이인데 템포를 조절하실 때는 요 시프트 키, 시프트 키를 누른 상태에서 요걸 돌려주시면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요 템포가 움직이시는 게 보이실까? 아, 안 보이실 겁니다. 여기 맨 위에 백육십이라고 템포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움직일 겁니다. 그러면 원하는 템포 자, 좀 느리게 해놓고, 자, 백삼십에 맞춰놓고 이렇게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저장을 하실 때는 뱅크를 누르신 상태에서 일 번 이렇게 눌러주시면 얘가 이렇게 깜빡거리다가 멈춥니다. 그러면 일 번에 들어간 거기 때문에 내가 예를 들어서 다른 리듬, 이런 힙합 리듬에 힙합 리듬에 피아노를 쓰다가 우리가 저장해 놓은 그 재즈 올겐에 테크노를 쓰고 싶다 했을 땐 일 번만 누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자막을 제가 깔아 드리겠습니다. 리듬을 선택하실 때는 요거 스타일 버튼 누르고 번호 눌러주시면 되시고, 소리를 바꾸실 때는 요거 키보드 세트이라는 걸 누르고 소리를 바꿔주시고, 템포를 바꾸실 때는 시프트 요걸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요거 다이얼 패드를 돌려주시면 되십니다. 자, 이렇게 쓰시면 되시고, 제가 일단은 리듬 음색 세팅을 해보고 다시 한번, 어, 음악을 들려봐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뭐 세팅을 했고, 음색과 리듬 세팅을 했고, 뭐 먼저 번 여기 영상에서 보신 바와 같이, 어, 다 이렇게 해놨는데 쳐보겠습니다. 뭐 clap 디스코부터 다 있는데 일단은 여러분들 쓰시기 편하게끔 일 번의 디스코, 디스코와 트로트를 이제 자유자재로 어, 일 번엔 디스코, 이 번엔 트로트, 삼 번엔 슬로우고 사 번엔 트위스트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원하시는 음색들 이렇게 눌러갖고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세팅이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동급 가격대에서 정말 최고로, 최고로 쓰실만 하고, 정말 리듬 음색 잘 나오니까, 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라고 해도, 어, 좀 저렴한 거 찾으면서 소리 좋은 거 찾으시는 분들은 최고의 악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선택 후회 없으시니까 오셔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 어, 좋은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